네, 오늘은 저녁에 팔굽혀펴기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 아.
우리 집에 강아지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사촌 누나가 기르던 강아지인데 어, 한 달만 맡아주기로 했어요. 맡아주기로 했어요. 한 달만 맡아주기로 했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아홉, 열.
제가 오늘 서울에 갔다 올 일이 있어가지고 어, 당일치기로 갔다 와가지고 아침 아 이제 도착하자마자 빨리 진행합니다.
팔굽혀펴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흔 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스물다섯, 스물다섯.
여섯, 일곱,
개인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홉, 열, 하나, 아홉, 열, 마흔 개,
네.
여덟, 와, 와, 후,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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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아홉, 오십. 와.
오월 십삼일 토요일 팔굽혀펴기 오십 회 도전 성공. 티모야, 어, 죽겠다. 티모야, 티모야. <laughs>